고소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얘기 같은 경우 다 해가지고서 좀 자료로 좀 남겨주세요.
지금 언제까지 이렇게 시위하실 거예요?
언제가 없어요. 자기네들이 지금 당장이라도 인정하고 잘못했다고 용서, 용서를 구하면은 나 지금이라도 그만둘 수 있어요. 전 진실을 왜곡하지 말고 진실을 인정하라는 얘기예요. 하나님이 주시, 주셨다는요. 성령으로 잉태했다니까. 요즘 세상에 성령으로 잉태했다고 하나님이 주신 아들이라고. 그러면 하나님 유전자가 나와야 되잖아요.
지금 뭐 2억을 지금 다시 올려서 요구한다는 건 아니고.
올리는 거 아니라 원래 내가 취지가 그거였어요. 근데 그 벼- 법무사에서 처음에 5천만 원은 자기네들이 처음에 그거 형- 이렇게 올리기 위해서 그렇게 했는 모양이더라고. 그러니까 그런 뭐 그런 얘기는요. 저한테 지금 물어보자고 이제 변호사한테 다 선임해놨으니까 변호사님한테 해보면 알 거예요. 지금 이제 이제 이렇게 서류를 봤을 게들 그런 건 모양인데 제가 뭐 올리고 자식은 없죠.
지금 법원에서 뭐 친자 확인 소송 같은 거 한 적이 있어요?
지금까지 하고 있잖아요.
근데 나왔어요, 친자 확인 소송이?
그럼요.
아,
그럼 지금 나오진 않지 이번에 하려고 했- 재판 열렸는데 조강성수가 안 나왔잖아요. 법원에 출두를 안 해, 나- 나오라고 명령서 올렸는데 안 나왔어요.
그 무슨 재판이죠? 친자 확인 소송?
친자 확인 소송과 이혼 소송과 이제 그 이거 이제 유전자 이제 그 이제 모두 이제 다 병합해 가지고 다 하나로 이루어지는 거예요. 거기서.
음, 음.
선생님께서는 어디서 나오신 거예요?
그 뉴스 타겟.
그 저번에 그 유,
목회자가 사과하면은 지금이라도 이거를 그만두시겠다 이거죠?
아 사과하고 인정할 거 인정하고 그래야죠.
음.